옵투스제약 6% 상승 확인하셨나요? 금일 옵투스제약의 상승을 바탕으로 비만치료제 관련주 중 가장 높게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을 선별했는데요. 차트를 보게 되면 8월 말 저점 36,350원 이후 꾸준히 반등하며 9월 22일 최고 57,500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 이후 현재는 50,700원 부근에서 조정 구간이라고 판단되는데요. 9월 중순 이후 상승 구간에서 거래량이 증강하면서 매수세 유입이 확인되어 추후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귀찮아 하지 마세요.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습니다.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 실력 보시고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 삼천당제약이 비젠프리 VIAL 및 PFS 국내 품목 허가를 22일 획득했는데요. 적응증은 신생혈관성 연령 관련 황반변성의 치료, 망막정맥 폐쇄성 황반부종에 의한 시력 손상의 치료, 당뇨병성 황반부종에 의한 시력 손상의 치료, 병적 근시로 인한 맥락막 신생혈관 형성에 따른 시력 손상 치료 등입니다. 회사는 오리지널 제품과 동일한 적응증에 대해 품목 허가를 획득했으며 향후 보다 많은 환자에게 치료 옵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는데요. 한편 삼천당제약은 2023년 3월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임상 3상 최종 보고서를 바탕으로 국내 및 유럽에 허가 신청을 했으며 미국 및 러시아, 중동 등 파트너사들과 공급 계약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이에 따라 옵투스제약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또한 차트를 보게 되면 8월 19일 저점 6,620원 형성 이후 꾸준히 상승 추세고 9월 23일 장중 8,900원까지 급등하며 단기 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장 초반 금일 긴 윗꼬리를 동반한 양봉이 나온 후 급락하여 단기 급등에 따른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판단 후 매도하여 금일 수익 실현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옵투스제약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비만치료제 관련주 중 가장 높게 상승할 것 같은 종목을 선별했습니다. 귀찮아 하지 마세요. 복잡한 건 저희가 다 분석했습니다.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 실력 보시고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